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인 상담의 신홍범입니다. 수면장애 원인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우선 이제 수면장애는 수면질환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sleep disorder를 이제 어, 수면장애로 번역한 거죠. 그러니까 잠에 어려움이 있고 이게 어떤 질환이라고 할 수 있는 수준인데요. 사실 뭐 수면 질환의 원인이 뭐냐라고 묻는 것처럼 너무 광범위한 질문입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수면 질환이라고 하면 불면증을 지칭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잠들기 힘들고 자다가 중간에 깬다든지 뭔가 잠이 원활하지 않아서 내가 낮 동안에 어, 불편, 어려움을 겪는 걸 얘기하죠. 어, 그런 이제 수면 질환, 뭐 수면 장애의 원인은 다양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제 무엇이 원인인지 알기가 어렵죠. 그래서 이제 수면 클리닉을 방문하시면 어, 수면의학을 전공한 의사가 어, 수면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질문을 하고요. 어, 그 내용을 토대로 해서 가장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어, 질환을 마음속으로 어, 생각을 합니다. 배제해야 되는 질환이 되는 거죠. 이걸 이제 좀 더 어, 과학적으로, 객관적으로 알기 위해서 어, 수면 검사를 합니다. 하룻밤 주무시면서 자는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봅니다. 여러 가지 센서를 붙여서 수면 상태를 기록하는 거죠. 이 내용을 토대로 해서 진단을 내립니다. 불면증인지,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이 있는지, 자다가 다리를 움직이는 질환이 있는지, 몽유병, 잠꼬대가 있는지, 수면 시간이 너무 짧은 타입인지, 이런 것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보고 거기에 맞는 의학적인 진단을 붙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치료를 하게 되는 것이죠. 수면장애 원인을 찾아가는 과정은 이러하고요. 이런 일이 일어나는 곳이 수면 클리닉이 되겠습니다. 수면 클리닉은 수면 질환을 진료할 수 있는 의사와 어, 검사할 수 있는 장비와 또 치료에 필요한 장비를 갖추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상입니다.